에이오비가 평각이란 말은 백팔십 도를 뜻하는 거고, 그러면 사십이랑 X랑 백을 다 더했을 때 백팔십 도가 된다. 요즘 백사십 도니까 넘기면 X는 사십 도가 된다. 이엑스랑 삼 엑스랑 X를 더하면 백팔십 도라는 결과가 나온다. 다 더하면은 육 엑스가 되기 때문에 X는 삼십 도가 된다. 자, 이 번. 피오큐라는 애는 에이오피의 오분의 일이다. 그 말은 이놈의 오분의 일 배다. 그러면은 이것보다 훨씬 작다. 그러면 얘가 크다는 거지, 에이오피가. 그러면 에이오피는 오에이, 피오큐는 A. 오에이랑 오분의 일 곱해야지 같잖아. 에이오피는 여기 오에이, 피오큐, 피오큐는 오분의 일 에이. 여기 값은 무엇이냐? 라고 물어봤는데 지금 오에이는 몇 도야 지금? 구십 도야. 그래서 A는 여기 오분의 일에서 A지. 오에이의 오분의 일이니까 A는 십팔 도가 된다. 양변 오분의 일 곱하고 그러면 여기가 십팔 도가 되니까 여기는 칠십이 도가 돼야지. 여기 합쳐서 구십 도가 되겠지? 그러면 여기가 칠십이 도가 된다. 답이 칠십이 도가 된다. 직선 에이디랑 비가 뭐란 뜻이야? 수직이란 뜻이니까 구십 도란 뜻이지. 그러면은 에이디랑 비이가 구십 도다. 그럼 여기가 구십 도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얘는 지금 이십구 도니까 여기가 이십구 도. 왜? 막꼭지각. 그럼 여기가 지금 구십 도잖아? 여기 아까 수직이었으니까 여기 이십구 도니까 이 각은 몇 도가 되는 거야? 육십일 도가 된다. 왜? 둘이 더해서 구십 도가 나와야 되니까. 그러면 사 엑스 플러스 오라는 애는 육십일 도라는 결과가 나오는 거다. 뭐 여기 도가 있는데 도도 좀 혹시 신경을 씁시다. 혹시 서술형에서 감점될 수도 있으니까. 넘기면은 오십육 도가 된다. 양변에 사분의 일을 곱하면은 X는 십사 도가 된다. 정리해봅시다. 여기 X에 도가 있으니까 도는 빼고 십사라고 씁시다. 십사를 입력하면 십사 도가 되니까. 혹시 이런 것도 단위 때문에 틀릴 수가 있으니까. 도, 도가 이렇게 나눠지는 거야. 넘어갑시다. 여기가 지금 백십오니까 여기가 몇 도야? 육십오 도가 되는 거지. 둘이 돼서 백팔십이 돼야 되니까. 삼 엑스 마이너스 십 도는 얘가 되는 거고, 넘기면 칠십오 도고, x를 삼으로 양변 삼분의 일 곱하면은 이십오 도. 계산에 쓰면서 베끼지 말고. 얘는 여기가 이십오 도, 여기는 구십 도가 된다. 얘 둘이 더 뭐 각자 구하라고 했으니까 구십 도, 이십오 도가 되겠죠? 넘어갈게요. 자, 오 번 점 T 에이비가 여기서 선변 여기서 여기까지 뭘 그려라? 수선의 발. 수선의 발 어떻게 내리는 거야? 구십 도가 되게. 그러면은 지금 물어본 게 뭐야? 여기 길이를 물어본 거야. 그래, 어, 설명 다시 할게요. 수선의 발의 길이가 아니라 수선의 발을 물어봤구나. 그러니까 얘는 점을 물어보는 거거든. 그러니까 여기서 수선의 발을 내리면 여고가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점 A라고 답을 해야 돼. 다시 한번 설명. 수선의 발은 무엇이냐? 뒤에서 수선의 발을 내리면 여기가 A가 수선의 발이 된다. 점 A가 되는 거고, 이렇게 거리를 물어본 게 아니니까. 점 C와 에이비 사이의 거리, 점 C가 있고 에이비가 있으면 최단 거리, 수선의 발을 내려서 최단 거리를 구해야 돼. 이 모서리랑 이 점과의 거리는 구 센티미터가 되니까 이렇게 되겠죠? 넘어갑시다. 자, 육 번. 여기서 밑줄 쳐야 되는 게 가장 짧은 다리를 만들고 싶다. 여기서 도로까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뭘 해야 돼? 수선의 발을 내려야 돼. 그러면 이렇게 도로를 만들면 되는 거야. 답이 이거야. 그 도로 지점을 표시하고 다리와 연결되는 해안 도로의 지점을 그림이 여기, 여기 표시된 거야. 그 이유는 수선의 발을 내릴 때 최단 거리가 된다라고 씁시다.